오늘 국힘당 나경원과 권성동, 윤상현이 읍소작전을 펼쳤습니다. 나경원만 보더라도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슬픈 표정을 지어가며 연기하면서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하였는데 이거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권성동도 그렇고 윤상현도 그렇고 국민들 속이는 게 한두 번입니까? 지금 대형 유튜버들이 민주당이 200석이 넘을 것이다. 150석 플러스 알파는 기본이다. 이렇게들 축제 분위기로 몰아가고 있는데 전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아무리 사전투표가 역대 가장 높은 투표율이라고 해서 민주당 지지자들이 대부분 많이 투표했다고 말들은 하고 있지만 정작 중요한 본투표 날인 10일에 아직 투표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은 전부 투표장에 나가 꼭 자신의 권리를 행사해야만 한다고 봅니다. 오늘 읍소작전을 펼친 중진의원 세 사람은 이 대표가 말한 악어의 눈물일 뿐입니다. 이처럼 송파을 배현진은 오늘 자신의 SNS에 이 대표가 송기호 후보자를 유세 지원한다라는 기사를 공유하면서 비웃음을 쳤습니다. 그만큼 두 얼굴을 가진 국힘당 후보자들의 모습인데 또 하나 더욱더 놀라운 점은 오늘 뉴스토마토에서 단독으로 나온 기사로서 윤석열이 5월 말에서 6월 초 사이 카자흐스탄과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등 중앙아시아 3개국을 순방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3개국 순방의 목적은 경제협력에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보여진다는데 정말 속 뒤집어지는 단독 기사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정작 국힘당은 읍소작전을 펼치고 있는 반면 윤석열은 이미 떠날 준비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김건희도 따라갈까요? 이번 순방은 한국무역협회가 주관해서 대통령 순방에 4대 그룹 총수들까지 또 동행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진다는데 또 가서 얼마나 퍼주려고 가는 것인지 정말 국제망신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민생토론으로 나온 예산만 봐도 수백조인데 해외 가서는 또 얼마나 돈을 쓸 것인지 참 생각만 해도 끔찍할 뿐입니다. 따라서 윤정부의 국정운영이 정말 심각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하므로 아무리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율이라고 하지만은 이런 이유 때문에 본투표 날 나 하나 정도는 안 해도 되겠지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한편 오늘 국힘당 원희룡 유세 현장에서는 조금 특이한 장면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우선 탤런트 노주현 씨가 현장에 나타나 원희룡을 지지해달라고 호소를 했고 또한 가세연의 김세의까지 등장하여 같이 유세를 했습니다. 가세연까지 등장했다는 것으로 봐서는 원희룡이 거의 포기했다는 뜻일까요? 그런데 김세의와 이천수는 오늘 현장에서 만났는데 서로 말도 안 하는 묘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다름이 아닌 그 이유를 알아보니 예전 이천수 코인 사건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고들었던 사람이 바로 가세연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일각에서는 이천수가 왜 이렇게 원희룡을 오랫동안 지지 유세하는 것인가, 가세연에서 나온 코인 캐비넷 때문인가 라는 소리가 많이 들렸었습니다.
이처럼 둘 사이에도 상당히 사이가 안 좋을 텐데 마침 오늘 현장에서 같이 찍힌 사진까지 보니 김세의는 뻔뻔하게 뒤에서 웃고 있고 이천수는 앞에서 똥 씹은 표정을 하고 있고 정말 이런 것으로 보아 썰이 정말 사실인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한편 오늘 탤런트 노주현 지지와는 반대로 민주당에 깜짝 등장할 대배우가 있었는데 다름 아닌 김유석 씨였습니다. 오늘 김유석 씨가 나와 입틀막 정권에 대해 큰 용기를 내어 소신 발언을 하였는데 정말 감동의 큰 박수를 보냅니다. 앞서 관련된 배우 김유석 씨의 멋진 마무리 발언 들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4월 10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강동의 발전을 위해서 심판과 발전, 심판과 발전, 여기 가운데 나눠서 you say 심판, you say 발전, 심판, 발전, 심판, 발전, 심판, 발전, 심판, 발전. 고맙습니다. 심판과 발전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강동댁 진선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4월 10일 희망찬 나라에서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나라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